엄마는 하나씩 찍어 먹어야 되는 거?
한번 먹어볼래? 뜨거운데 근데? 뜨거워 뜨거워. 조금만 조금만. 수빈이 관심 보이기 시작했어. 수빈이 관심. 이거 가족 행사인데 제일 막내가 돼가지고 지금 참여를 안 한다는 건 좀 아니지 않나 그래도 수빈아? 수빈아, 이거는 어떻게 먹으려고 하는 거지? 바닥에 이거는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다 해놓은 거야? 수빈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이거야? 이 제목은 뭘로 할까 수빈아? 코딱지 같아, 코딱지.
이제 20분 찔 거야. 자, 핸드폰 20분.
이거 내가 한 거야?
내가 한 거라고.
내가 한 거네.
<laughs> 내가 한 거야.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 내가 한 거야.
수빈아, 아빠가 한 거 맛있어?
엄마가 한 거야.
이게 아빠가 한 거야.
내가?
신발 신으세요. 아, 술 마시나? 반대잖아. 엄마 안녕? 아니야, 엄마도 같이 갈 거야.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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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잔 짜잔.
아, 날씨 좋다. 구름도 예쁘고. 수빈아.
사람이 아직 아무도 없네.
잠깐 이거를 여기다 꽂고. 이야, 좋겠다, 수빈아. 이게 뭐야?
수빈아, 아빠는 넓다.
올라가 보자, 수빈아. 아빠 손잡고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이 표정 봐. 갔다 올게, 아빠. 아빠 갔다 올게, 천천히.
네. 네. 소리 세게 불어야지, 수빈아. 응.
누우면 떠? 잘? 수빈아, 일로 와. 꾸꾸. 꾸꾸 어딨어? 꾸꾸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왜 그렇게 급하니? 천천히 먹어. 이야!
장난 아니야. 야, 아빠 장난 아니야. 땅이 바뀌었어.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신발 신었어, 그냥. 오, 덥다.
우와, 수빈아. 일로 와봐. 이거 해줄까? 아, 이렇게 다 돼 있구나. 진짜 말 그대로 글램핑하게 돼 있네.
으쌰.
이거 왜 아무것도 안 되지? 전기가 없나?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아, 꼴꼴꼴꼴꼴꼴. 아, 맛있다. 아, 뜨거워!
됐다, 됐다, 됐다. 꽤나 본격적이긴 하네.
좀 더 넣어주실 수 있나? 어휴, 수빈아, 이거 봐. 우리, 어? 안심 한우, 어? 엄마가 더 멋지게 많이 먹어볼래? 한번 먹어봐. 아, 그래서 먹어봐. 맛있어요.
발 하고 있어, 수빈아? 발 동동해, 발. 이거 발 움직여, 발. 발 움직여, 발. 발 움직이세요, 발을. 이야. 우와. 수빈아 간다. 빠이빠이.